와이즈유 영산대학교 법학과 정갑용 교수가 지난달 이십사일 해양경찰청 국제해양법위원회 제팔 대 위원장에 선임됐습니다. 이천칠 년 출범한 해양경찰청 국제해양법위원회는 국제법 또는 국제해양법에 관한 국내 최고의 전문가로 구성된 해양경찰청 자문기구입니다. 이 위원회는 해양정책의 수립, 집행에서의 자문, 해양분쟁 사례 해설서 발간, 해양경찰 공무원 신입 간부 채용 및 교육 분야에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정갑용 교수는 독도 문제, 해양 분쟁, 해양 자원의 탐사 및 개발 분야에 우수한 학술적 성과를 냈던 학자고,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이천십오 년 세종학술문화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산티비 김피디입니다. 명사 인터뷰, 오늘은 영산대학교 정갑용 교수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나레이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갑용 교수께서는 영산대학교 법학과 교수이시며 이번 지난 오월 이십사일 해양경찰청 국제해양법위원회 제팔 대 위원장으로 선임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릴 일이죠. 오늘은 교수님과 함께, 어, 그간의 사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함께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예, 한번 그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우리 시민들에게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해양경찰청 산하에 이천칠 년도에 그 국제해양법위원회가 그 민간, 민간 자문기관으로서 이렇게 설립이 됐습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은 특히 그 해양경찰, 우리나라 해양경찰의 그 지리적 여건이 여러 강대국들로 둘러싸이지 않습니까? 중국, 일본, 러시아, 뭐 북한도 있고.
네,
그래서 해상 치, 그 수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치안 수요가 높습니다. 그냥 다른 나라하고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경우는 그 한 나라만 상대하면 되는데, 우리나라 그 해양경찰 업무는 그 사 개국, 사 개 강대국을 다 상대해, 미국까지 포함해가지고.
네,
또 이제 날로 지금 어업자원이라든지 뭐 해상 운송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 해상 사고 같은 것이 또는 해상 그에서 충돌을 빈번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또 우리가 신속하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그 이제 이 우리나라의 해양 치안 수요의 그 국제적 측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전문가들로 이렇게 구성해 가지고 수시적으로, 상시적으로 이렇게 자문을 받고 또 저희들도 정책적 조언도 해주고 그런 것이고, 그래서 뭐 총 열다섯 명으로 구성, 열다섯 명 이내인데 현재는 열네 명입니다, 위원들이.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팔 대 위원장으로 이렇게 취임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현재 영산대학교 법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신데, 영산대학교 법학과는 뭐 어느 정도 지금 재직 중에 계신 것입니까?
제가 이천칠 년도 학교 왔으니까, 예, 예, 지금 한 십사 년 차, 십삼 년 차, 예, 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도, 예. 십사 년 차. 네.
예.
혹시 뭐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과목이 어떤 법학입니까?
저는 이제 국제법, 그 다음에 국제통상법, 예, 그리고 또 환경법, 예, 뭐 그 정도입니다.
예. 네. 환경법.
예.
그럼 지금은 국제해양법의 전문위원이신데 국제해양법 관련은 뭐 없습니까?
아, 이제 그 요즘 대학 구조조정 시기에서 이전에는 국제해양법 과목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는 과목 수를 이제 줄이다 보니까 이제 국제해양법이 국제법 안에 부-, 분야다 보니까 같이 이제 강의를 하는 거죠.
아, 예, 예. 국제법 안에 국제해양법이 들어있고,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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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겠군요.
그래서 국제법이 열두 가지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국제해양법 분야입니다. 예.
국제해양법이고, 일반인적으로 우리가 뭐 법학이라고 하면 뭐 민법인지 상법인지 형법인지 일반적인 법에 대해서는 어떤 시민들의 지식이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 국제법 또 국제해양법이라면 좀 생소한 감이 있거든요. 이 국제해양법이라는 것은 어떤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그게 이제 이전에 우리 인류들이 바다를 뭐 이용하는 것이 거의 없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뭐 생선이나 좀 잡고.
네.
근데 요즘 현대 들어서는 가만 보면은 세계 물동량의 구십칠 퍼센트가 이게 바다로, 선박으로 운송이 됩니다.
네.
예. 그 외에도 뭐, 어, 어업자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 대 원양 조업국이거든요.
네.
초창기 우리나라가 아주 가난할 때에 달러를 벌어들이는 유일한 그 수단이 바로 그 원양산업이거든요.
네. 네.
지금도 원양산업은 뭐 활발하게 잘 되고 있고, 예. 그래서 그 외에도 이제 뭐 해양 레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그 보면은 그 지금 실험 단, 시험 단계에 있는데, 어, 인천에서 제주도까지 그 위그지그선, 그 나르는 선박입니다.
네. 네.
물에 뭐 한 이, 삼 미터 떠가지고 이렇게 그 여객을 지금은 한 오십 명 수준에서 이제 시험 제작하고 있는데, 거기서 더 커지면 이제 아주 굉장히 빠른 어떤 화물까지 실을 수 있는 심해저 자원 같은 거, 이런 거는 해양 자원 같은 것이 요즘 굉장히 중요해져 가지고, 뭐 어떤 나라 인접 국가들은 뭐 해저 그 가스나 석유 가지고 다투기도 하고, 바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천십, 어, 이천십육 년에 그 필리핀하고 중국 간에 그 그 남, 어, 남중국해를 둘러싼 그런 그 중재재판 사건이 있었죠.
네. 네.
예, 그래서 뭐 필리핀이 이겼습니다. 중국이 졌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이처럼 그 국제해양법은 우리 국내에서는 전문가가 굉장히 드뭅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이 얼마 되지 않는 전문가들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우수한 그 전문가들이 지금 해양경찰청의 해양법위원으로 이렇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자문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군요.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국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국제해양법 하면 좀 생소한 이런 해양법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방금 교수님 말씀은 아주 생소하게 이렇게 많지 않은 교수님들이 계신 걸로 보이는데 그 원인은 뭐 어디에 있다고 보겠습니까?
그 행정, 중앙행정기구가 이전에는 없었어요.
네.
해양수산부 출범하기 전에는 수산청, 그 다음에 해운항만청, 그 청이라고 하는 것은 부하고는 다릅니다.
예. 음. 예.
발언권이 없어요.
아, 예, 예.
독립적인 뭐 예산 요구권도 없고, 왜냐하면 중앙정부 기관의 하나의 산하기관이니까.
네.
또 우리나라에서 해양법의 중요성을 그 느끼게 된 게 천구백팔십이 년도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이라면 뭐냐면은 유엔 해양법 협약이 채택된 연도거든요.
네.
옛날에 우리가 육지에 자동차가 없었을 때는 도로가 필요 없지 않습니까? 신양로, 너른 길이 필요 없어. 오솔길, 뭐 보부상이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트럭 다니니까 신양로가 이제 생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측 통항, 뭐 통항 방법이라든 그 자동차 그, 그 통항 문제, 이런 것이 법으로 자동차 뭐 운송 뭐 법이라든지 그런 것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네.
바다도 마찬가지죠. 바다도 뭐 그냥 자기 연안에서 바다 이게 생선 잡고 이럴 때는 문제가 없는데, 전 세계를 오대양을 상대로 이렇게 조업도 하고 운송도 하다 보니까 다툼이 많아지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그 법규모라는 건 항상 그 인간 생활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 해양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들어, 극히 최근에, 제 특히 뭐 이십 세기 들어가지고 해양 이용 빈도가 높고 하니까 또 국가 간의 충돌이 많으니까 바다의 헌법전이라고 할 수 있는 국제해양법을 만들 필요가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천구백오십구 년도 해가지고 뭐 일 차, 이 차 하다가 제삼 차 회의에 이르러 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에, 논의를 해가지고 천구백팔십이 년에 유엔 해양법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해양법 협약 안에는 여러 가지 그 영역 제도뿐만 아니라 해양관할권 제도라든지 통항 제도라든지 하물 뭐, 뭐 분쟁 해결 제도까지 잘 그 구비가 되어 있는, 국제법은 상당히 좀 아직 미안해, 아직까지 좀 미안해 법인데, 하지만 국제해양법은 그 안에 그 재판에 의한 또는 다른 제도에 의한 분쟁 해결 절차까지 아주 상세하게 규정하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잘 완비가 되고 모든 국가들이 잘 준수하고 있는 그런 법 분야인 거죠.
네. 네. 아직까지도 그, 네. 아, 예. 네, 네. 네. 또 다른 법도 아니고 국제해양법 관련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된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까?
제가 이제 팔십삼 년도 석사 과정에 들어갔는데 팔십이 년도에 유엔 해양법 협약이 채택이 되어 놓으니까 팔십삼 년도 저 석사 과정 동안 계속 해양법 뭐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아, 그때 당시에.
예, 예, 예.
예, 예. 음.
그때 이제 뭐 우리나라 학자들 사이에서 연구 붐이 일어나고 뭐 서로 자기가 해양법 전문가라고 자칭할 정도였는데, 가만 생각하면 저는 이제 경남 그 통영 촌놈이거든요.
예. 네. 아, 통영.
그건 서울 올라가 보니까 서울 사람들이 다 얼굴도 하얗고 서울말 쓰고 말이죠.
예. <laughs> 예.
이 주눅이 들었는데 바다 이야기 하니까 이거는 자신이 있더라고요.
음, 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또 해, 하게 되고, 또 저희 은사님이 그 당시 그 김창규 교수님이라고 뭐 우리나라 해양법, 국제법에서는 아주 대가입니다.
네. 네.
이론, 최고 이론가인데, 어, 우리 은사님이 해양법에 가-, 전문가시네 해가지고 이건 너무 잘 됐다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유학도 가지 않고 석박사 과정을 계속 그 은사님 밑에 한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인연이 또 있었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예, 조교 생활도 계속 저 뭐 조교 생활도 하면서.
예. 그리고는 지금 한 몇 년 흐른 겁니까, 대충?
그러니까 지금 십칠 년하고 이십 년, 한 사십 년 정도 흘렀네요.
예.
<laughs>
어떻게 보면 운명적으로 국제해양법을 또 하시게 되셨고, 또 사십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국제해양법 분야는 좀 생소한 법 분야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현재 그 강의도, 전공 강의도 국제법과 뭐 국제해양법 같이 강의하고 계신데, 제자들 중에서 혹시 국제해양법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그런 제자분들은 좀 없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뭐 직접 제자는 아닌데 뭐 한 두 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네. 예.
한 사람은 이제 지금 그 해경의 총경이 됐고, 예, 뭐 제가 그때 뭐 추천해가지고 좀 총경까지 됐고, 한 사람은 이제 그 연구, 국정연구소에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그 제가 가지는 자료를, 파일을 전부 다 드-, 드렸죠.
아, 국책연구소 초대,
예. 아, 저는 이제 그 독도센터장, 예.
아, 국책연구소 안에 독도센터장, 초대 독도센터장.
안에 있는 동토 초대 독도센터장을 했죠. 예, 예.
예. 그러면 현재 학생들 중에서도 좀 이렇게 국제해양법 관련해서 좀 전문가가 많이 나왔으면 하는 생각도 제 개인적으로도 좀 드는 것 같은데, 한번 추천의 말씀을 좀.
네. 지금 뭐 우리 학생들 중에도 있습니다.
오늘 나온 우리 학생들, 네네.
예. 우리 성재는 해경 될 거라고 이야기했죠, 그지? 또 뭐, 또 저 우리 김예은이는 지금 그 국책연구소 그에 있는 학회, 학회 사무국장으로 있고,
네. 네, 학회. 학생이면서 제, 이렇게 활동을 같이 하면서, 네네.
예, 저 높은 사람입니다.
아,
<laughs>
이렇게 꾸준하게 그래도 관심을 가진 학생들이 계속 있다는 게 좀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 아까 말씀 중에 보면 국책연구소가 있고 그 속에 어, 독도센터라는 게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예, 예,
저는 좀 생소한데, 독도센터라는 것은 어떤 곳입니까?
예, 예, 예. 지금도 있습니다. 그 영도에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라고 하는 그 국정연구소 안에 독도연구센터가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에, 제가 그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한 삼 년간을 국회를 다녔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 번은 저, 저희 연구소 저, 저 연구비를 가지고 우리 한국에 있는 대학 교수님들을 모셔가지고 독도 세미나를 했는데 그때 너, 너무나 깜짝 놀란 게 좀 뭐 이 형편트가 안 맞는, 예, 근데 제가 이제 발표한 게 그 크리티컬 데이트라고, 예, 국제재판의 전문 용어입니다.
아, 예. 네. 네. 네.
그 이야기를 발표를 했는데 그 토론하시는 교수가 아니 그러면은 말이지 이걸 가지고 독도 문제를 국제재판 하자는 이야기냐. 그 이야기 아닌데 국제법하는 저로서는 독도 문제에 대한 접근은 국제재판에서도 이길 수 있는 모든 여러 가지 이론적 준비를 하자 이거거든요.
네. 네. 네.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아, 일본하고 전쟁을 할 겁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말로서 우리가 해, 이론적으로 해, 이겨야 되는데, 그러던 차에 이제 국회를 다녔는데 그 중에 국회의원 한 분이 제가 이제 설명 자료를 가져갔는데 전화가 왔어요.
네. 네.
오, 오라고. 가니까 이번에 예산이 좀 남아 도는데 그 얼마나 필요하냐 해가지고 결국은 결과적으로 팔억 사천에 독도 예산을 따가지고 독자적으로 국가적 차원에서 처음으로 독도 연구센터를 만들어가지고 초대 센터장을 하다가 이제 학교로 온 거죠, 제가.
네. 네. 아, 네. 예, 국책연구소 연구위원으로 계시다가 예, 독도 센터를 만드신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장, 뭐, 주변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돌아, 도와주신 거죠.
예.
특히 뭐, 돌아가신 그 국제해양법 재판소 재판관을 지냈던 박준호 재판관님, 뭐, 저희 은사님, 저희 은사님 동기동창이 그 당시 국회의장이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이만섭 국회의장. <laughs> 뭐, 이런, 이런 분들이 다 도와주셔가지고, 그래 된 거죠.
아, 네, 네, 네.
뭐, 저는 뭐, 좀 이렇게 심부름 역할을 했습니다. 예.
그 지금도 독도 연구센터가 있네요.
예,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센터에서는 뭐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지금 그러면? 독도 관련 이야기만 하겠네요.
아, 이,
말, 뭐, 네.
예, 그렇습니다. 딱 그 독도 분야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 분야, 예컨대 국제해양법 분야, 그 다음에 이제 그 지리학 전공자, 그 다음에 이제 지도라든지 뭐 서지학이라든지 뭐 사학이라든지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 가지고 각기 맡은 파트에서 이제 아주 체계적으로, 예, 전문가들이 구성돼 가지고 그러니까 인력풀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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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연구 과제를 이렇게 주고, 주고 해가지고 예, 차츰차츰 하고 있는 거죠.
네. 독도를 연구하는 초대 독도연구센터장님이셨고 지금도 독도연구센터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왕 독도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국제법과 국제해양법 안에서 독도는 일본 땅입니까? 우리 대한민국 영토입니까? 정말 궁금하거든요.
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